안녕하세요. 오늘 분석할 경기는 십일월 이십일 월드컵 예선 네 게임 준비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정확한 분석에 도움이 됩니다. 분석 시작 전에 저희 정보 공유방 안내드립니다. 회원분들이 자유롭게 토론하시는 장이며 각종 배팅 인증샷들 올려주시는 장소입니다. 가입 권유 및 금전 요구 일절 없으며 다같이 분석하며 서로 추천 픽 공유 중입니다. 분석방 입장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확인 바랍니다. 이어서 경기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최종 정리는 마지막 페이지에 있습니다만 내용 분석도 시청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경기 콜롬비아 대 에콰도르 시작하겠습니다. 콜롬비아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아리아스, 하메스, 디아즈를 중심으로 지공 전개를 구사합니다. 그러나 하메스의 최근 부진으로 듀란의 고립이 빈번하며 직전 우루과이전에서도 상대 박스 안터치가 이 회에 그쳤습니다. 수비에서는 산체스 루쿠미가 배후 공간 관리에 어려움을 겪고 모히카의 과도한 오버래핑이 큰 문제점입니다. 에콰도르는 사 삼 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예보아, 플라타, 민다를 활용한 지공 전개를 펼칠 예정입니다. 볼리비아전에서 발렌시아의 노련한 연계 플레이가 돋보였으며 인카피에 파초 수비 라인은 배후 공간 관리와 제공권에서 강점을 보여줍니다. 특히 직전 경기 십일 회의 리커버리로 안정적인 수비력을 입증했습니다. 콜롬비아와 에콰도르는 모두 지공 전개를 선호하지만 두 팀 모두 공격 라인의 부조화로 인해 득점력이 한정적입니다. 에콰도르의 수비 라인은 콜롬비아의 단조로운 공격을 충분히 막아낼 수 있을 것으로 보이며 무승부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두 번째 경기 볼리비아 대 파라과이 시작하겠습니다. 볼리비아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메나초, 테라자스, 파즈의 개인 기량에 의존하는 속공 전개를 펼칩니다. 하지만 이들의 단조로운 공격 패턴은 최전방 몬테이로를 고립시키는 문제가 있습니다. 에콰도르전에서 수적 열세로 인해 수비에서 허점이 드러났으며 사그레도의 징계 결장으로 모랄레스 바르보사의 새로운 수비 조합이 불안정을 가중시킬 예정입니다. 파라과이는 사 사 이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알미론, 고메즈를 활용한 지공 전개를 선호합니다. 직전 아르헨티나전에서 역전승을 거두며 공격의 날카로움을 입증했네요. 엔시소의 창의적인 패스와 사나브리아의 연계 플레이가 돋보이며 알데레테 고메즈의 중앙 수비는 안정적입니다. 공중볼 경합에서도 강점을 보여주며 볼리비아의 단순한 공격을 충분히 차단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파라과이가 공격과 수비 모두에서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볼리비아의 공격은 단조로워 파라과이의 조직적인 수비를 뚫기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파라과이가 경기를 주도하며 무난한 승리를 거둘 것으로 생각됩니다. 세 번째 경기 아르헨티나 대 페루 시작하겠습니다. 아르헨티나는 사 삼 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메시를 중심으로 한 지공 전개를 선호합니다. 직전 파라과이전에서 공세를 주도했지만 역습과 세트피스에 실점하며 일 대 이로 패했습니다. 엔소 페르난데스와 맥 알리스터는 중원에서의 전진 패스로 마르티네즈 알바레즈와 좋은 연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로메로 오타멘디의 수비 라인은 제공권에서 다소 약점을 드러내며 세트피스 대응이 문제입니다. 파라과이 역전패가 그 예죠. 페루는 오 삼 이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바렐라 게레로의 속공에 의존하는 단순한 전략을 구사합니다. 직전 칠레전에서 영 대 영 무승부를 기록하며 공격 전개의 부족함이 두드러졌습니다. 페나의 전진 패스 외에는 창의적인 플레이메이킹이 부족하며 후방에서는 카인스 아라우호 중심의 수비 라인이 상대의 공세를 막아내고 있습니다. 대량 실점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아르헨티나는 높은 점유율을 바탕으로 경기를 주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페루는 밀집 수비로 대응하겠지만 공격 전개에서 창의성 부족으로 아르헨티나를 위협하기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르헨티나의 승리가 유력하며 이 점 오 언더 가능성도 높아 보입니다. 마지막 경기 브라질 대 우루과이 시작하겠습니다. 브라질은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사비뉴, 하피냐, 비니시우스를 중심으로 지공 전개를 활용하는 팀입니다. 직전 베네수엘라전에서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하며 답답한 공격력을 드러냈습니다. 제수스와 이선 자원 간의 호흡 부족이 문제로 마무리에서 아쉬움이 크네요. 수비는 마르퀴뇨스 가브리엘 조합이 탄탄하지만 풀백 반데르손과 아라나의 결장으로 수비 조직력에 불안 요소가 남아 있습니다. 우루과이는 사 삼 삼 포메이션으로 맞불 작전을 구사하며 아라우호, 아기레, 펠레스트리를 중심으로 속공을 펼칩니다. 직전 콜롬비아전에서 삼 대 이 승리를 거뒀으나 공격 전개에서 누네즈의 고립이 눈에 띕니다. 수비는 히메네즈 올리베이라의 조합이 불안정했지만 발베르데와 벤탄쿠르의 수비 지원으로 실점을 최소화했습니다. 두 팀 모두 지공을 통해 경기를 풀어나가지만 공격 전개에서의 아쉬움이 큽니다. 브라질은 풀백 문제, 우루과이는 공격진의 호흡 부재로 인해 결정적 찬스가 부족할 전망이다. 무승부와 이 점 오 기준 언더가 유력합니다. 오늘 분석의 종합정리는 아르헨, 파라과이 승, 브라질, 콜롬비아 무 추천드립니다. 그 외 다른 픽은 저희 텔레방에서 매일매일 그날의 픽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추가적인 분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프로토를 좋아하시는데 적중률이 낮으신 분, 프로토가 처음이신 분, 분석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정보공유방에 입장하셔서 추가적인 정보만 쏙쏙 빼가셔도 됩니다. 프로토는 단지 운으로 찍는 게임이 아닙니다. 모든 분야의 전문가들이 있으며 스포츠 분석의 세계 역시 그렇습니다. 경기 시작 전에 엔트리 확인부터 선수들 컨디션까지 상대팀과의 전적 확인 등 여러가지 분석 요소 요소들이 존재합니다. 더 좋은 스포츠픽을 원하신다면 이상한 유료 가입방에 불필요한 지출하지 마시고 유튜브나 픽 공유방에서 여러가지 픽들 참조하신 뒤에 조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행운, 행복 가득한 하루 되시길 기원합니다.